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14장에서 16장 말씀이 되겠는데요. 이 부분은 삼손의 사사로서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손은 단 지파의 소라 출생으로 인접한 블레셋을 상대로 사사로서 활동을 한 인물이죠. 지도에서 이렇게 볼 수 있듯이 사사는 이스라엘 전체를 아우르는 지도력을 발휘하기보다는 자기가 속해 있는 지파를 중심으로 활동하다가 위기 상황이 발생하면 각 지파를 소집하여 위기에 대처했던 지도자가 되겠습니다. 여기 그 단 지파는 지도의 하단에 그 지중해에 인접해 있는 그 지역이 단 지파죠. 삼손은 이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을 한 겁니다. 삼손은 사사로서 블레셋의 압제에서 백성을 구했다기보다는 개인적인 상황 때문에 분풀이를 하다 보니 블레셋에 보복을 가하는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딤나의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는 중에 일이 잘 안 되어서 그 수수께끼를 내는 문제 때문에 그만 분노가 폭발해서 아스글론 사람들 30명을 쳐 죽이게 되고, 또 그 여인을 아내로 맞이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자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서 꼬리와 꼬리를 메고 그 사이에 횃불을 달아서 블레셋 사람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훼손한 후에 블레셋 사람들을 여럿을 쳐 죽인 일이나, 또 가사의 한 기생집을 드나들다가 가사 사람들이 자기를 급습하려는 것을 알고 가사의 성 문짝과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서 그걸 둘러매고 산으로 올라가 버리는, 그래서 손해를 끼치는 그런 일들, 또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는 여인에게 마음을 뺏겨서 힘의 비밀을 알려주게 되는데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들려서 그 곰처럼 재주를 부리다가 이제 자기를 구경하러 온 사람들, 그 사람들을 이제 마지막 힘을 다해서 집의 기둥을 허물면서 블레셋 사람 3,000명 가량을 죽이게 된 일들, 이거 다 보면은 그냥 혼자서 개인적인 감정에 복받쳐서 저지른 일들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초인적인 힘을 선물로 받았는데 백성들을 하나로 묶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하는 지도력을 발휘했다면 얼마나 더 좋았겠습니까? 그러나 삼손은 그렇게 하지를 못했습니다. 지난 우리 그 사사들의 역사를 보면 더보라 같은 경우는 하솔왕 야빈을 물리친 후에 노래를 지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찬미하죠.
기드온은 아주 세밀한 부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지시를 따라서 사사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습니까? 입다는 출애굽에서부터 가나안 입성에 이르는 역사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정확히 인식을 하고 있었지요. 마지막 사사이면서 선지자였던 사무엘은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말은 다 백성들의 마음에 새겨질 정도로 영적 감화력을 드러낸 사사였다는 말이죠. 그들은 모두 하나같이 백성들을 인솔하여서 백성들과 함께 이방 민족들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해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읽어보면 삼손은 혼자 모든 걸 하죠. 혼자서 그냥 욱하고 분노를 터뜨리면서 초인적인 힘을 드러냄으로써 블레셋의 보복을 가하는 그런 수준의 사사의 역할을 합니다. 이제 안타깝죠. 왜 삼손은 그렇게 실패한 사사가 되고 말았을까요? 나실인으로 구별된 자라는 자기 정체성, 이걸 잃어버렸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사실 그의 어머니는 그를 배태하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시를 받은 후에 포도주와 독주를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자기 몸에서 배태될 것을 알았기 때문에 먼저 이제 태에서부터 그렇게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할 수 있도록 그 어머니는 그러한 것을 삼가했어요. 그런데 삼손은 청년기에 접어들어서 사사의 활동을 하면서 이제 그 나실인 규례를 모두 어깁니다. 이방 여인들을 가까이 하여서 음란에 빠지죠. 죽은 사자의 몸에 생긴 벌집에서 꿀을 얻기 위해서 짐승의 사체에 손을 댑니다. 들릴라에게 힘의 근원을 알려주어서 머리털을 밀게 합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해야 하는데 그 삼손은 이방 여인들의 집을 드나들면서 음주 가무를 즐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에게서 힘을 다 거두어가 버리시죠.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들려서 두 눈이 이렇게 빼지고 노줄에 매여서 맷돌을 돌리면서 블레셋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우리가 이걸 보면 신앙과 인격이 뒷받침되지 못하면 힘은 발휘할 수 있지만 절대로 지도력을 발휘할 수 없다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 정말 초인적인 힘을 선물로 받고도 신앙과 인격이 뒷받침되지 못함으로 인하여 큰 힘은 발휘했지만 그러나 지도력을 발휘하지 못한 실패한 사사, 안타까운 사사가 바로 삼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어보면 하나님은 이 타락의 길로 치닫는 삼손을 순간순간 당신의 영으로 감동시키시면서 블레셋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어 주시는 일을 합니다. 삼손의 전적인 타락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셔서 자기 백성을 괴롭히는 블레셋을 이 타락한 삼손, 나실인의 모든 그 규례를 어기고 있는 이 삼손을 통해서 블레셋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 또 그 하나님의 그 주권, 우리가 뭐라 가타부타 말할 수 없는, 왜 그러시냐고 따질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주권이 변함없이 사사 삼손의 때에도 변함없이 이행되고 있음을 이 본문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사실 부족하고 불완전함이 이루 말할 수 없지만 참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묻지도 따질 수도 없는, 물을 수도 따질 수도 없는 그 주권을 하나님께서 임으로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주권 덕분에 우리가 구원받고 또 생명의 길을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늘 감사해야죠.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신앙과 인격이 뒷받침되지 않으면은 그런 가공할 만한 힘을 선물로 받고도 지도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실패하고 마는, 그렇게 이방 사람들에게 조롱과 능멸의 대상이 되어버리고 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내일 3월 23일 화요일은 사사기 17장에서 19장을 흑암의 구렁텅이에 빠진 역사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허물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당신의 그 놀랍고 신비로운 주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고 또 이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됨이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그 주권이 참으로 우리의 남은 생에 항상 복되게 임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그리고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일에 여러 사람들과 함께 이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또 저희들이 신앙과 인격이 뒷받침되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